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지티 크리스탈 기어봉 작업하려고 합니다. 삼 종 세트로 크리스탈 기어봉 요거 어, 길이도 길지만은 짧은 걸로 바뀐다. 그리고 크리스탈이 들어간다. 그 다음에 요거 아이드라이버, 여기에 지금 검은 색깔로 베젤되어 있는 거 이제 크리스탈로 들어간다. 알록달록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트버튼, 얘도 지금 은색 등처럼 돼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 여기 안쪽에 크리스탈로 들어오게끔 이쁘장하게 바뀝니다. 이렇게 삼 종으로 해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BMW 육지티 크리스탈 기어봉 삼 종 세트 작업 다 됐습니다. 보시면은 일단 길이 자체가 원래는 이 정도에서 확 줄었어요. 이 정도 한 삼분의 일 정도 줄고, 그 다음에 크리스탈로 해서 안에 기어봉 단수 표시된다. 후진 넣으면은 가 있는 거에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와요. 드라이브, 중립, 후진, 그 다음에 M모드, 그리고 뭐 위로 아래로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파킹, 여기 보시면 파킹, 파킹 누르시면은 탁 하면서 여기 파킹에 불 들어오고, 크리스탈 기어봉은 이렇게, 그 다음에 아이드라이버, 크리스탈 아이드라이버, 그냥 검은색에 비하면은 상당히 예쁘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트버튼, 원래 그냥 은색으로 되어 있던 거 지금은 크리스탈로 반짝반짝거립니다. 작업 시간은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작업 전에 항상 전화 예약은 필수입니다. 감사합니다.